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우리 나우로보틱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9월 13일 토요일 오전 11시 43분을 지나가고 있죠. 항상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저와 같이 25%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신 우리 나우로보틱스 주님들 우선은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항상 이 추세가 전환됐을 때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이 되는 조용한 빌드업 자리에서 타이밍 잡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 증권매 분석원 출신이다 보니까 꾸준하게 분석을 마친 후에 우리 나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모두에게 타점에 대한 구간 11, 25%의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렸죠. 정확하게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신 분들이 계시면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항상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이 됐을 땐 타이밍을 꼭 잡아 나가셔야 되고요. 자, 그럼 나우로보틱스가 얼마까지 올라가고 어느 재료와 일정 소화를 하면서 수익 구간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릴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우리 나우로보틱스 주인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 최신 뉴스 정보 안내를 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3300선을 돌파했습니다. 정말 시장이 어디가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정책 지원부터 상법 개정안까지 완벽한 코스피의 시장이 찾아왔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9월 11일 목요일날 오전 8시 30분에 주식 아카데미에서 보내드립니다. 큐라클 365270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에 대해서 상승의 모멘텀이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령제약과 이 당뇨병 치료제 공동개발에 대한 신약 상승을 가지고 있는 완벽한 모멘텀이 형성이 됐죠. 자, 오늘의 코스피 지수 3300선을 넘으면서 지금 연고점의 돌파를 시작을 했습니다. 3340선까지 올라갔던 구간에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완벽한 시장의 상승장이 연결이 되고 있죠. 자, 우리 큐라클에 대한 차트 빠르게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월 11일 큐라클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이미 빌드업이 시작했던 과정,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부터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고 실제로 상승의 연고는 정확하게 나왔죠. 오늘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제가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3차까지의 상승의 모멘텀이 충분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큐라클 이렇게 3,000개가 넘는 코스피 코스닥 종합지수에서 엄선된 종목을 선점하는 것도 또 하나의 수익의 가이드가 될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부담 없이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같이 꾸준하게 단기급등 추천 수익주를 체크하시고 계시고요. 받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중복 문자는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나도 내 상황과 비중, 내용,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소액으로 천천히 엄선된 종목을 고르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결국 매수와 매도의 반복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몫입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자리에서 엄선된 종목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은 010-8037-4900번이죠. 이렇게 매일매일 받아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아침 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번 기회도 여러분들 주변에 계속 맴돌고 있죠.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엄선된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고 안전하게 입절하실 수 있는 자리까지 종목명, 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준비해놨습니다. 입절 금액이 가장 중요하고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가 보시길 바랄게요. 화면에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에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리 나우로보틱스 K-휴머노이드 연합에 대한 신규 참여 기업을 선정이 됐죠. 자, 9월 12일 이 기사 호재 이슈 발표로 우리 나우로보틱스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결국은 정책 정부 지원이에요. 나우로보틱스 산업부, 즉 산통자원부죠. 주관하는 테마 휴머노이드 연합 신규 참가 기업에 선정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삼성전자, LG전자, SK, 포스코 대기업들이 참여하는 구간에 당당히 우리 나우로보틱스가 같이 K-휴머노이드 연합으로 앞으로 로봇 기술 그리고 산업 생태계 정부 정책 지원을 받으면서 상승의 여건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K-휴머노이드 연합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 나우로보틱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경쟁력까지 갖추겠죠. 완벽한 자리에 상승의 여건을 충분히 동반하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 어땠죠 여러분들? 금요일 장마감 3390선 외인과 기관의 막강한 자금력이 들어오고 해외 증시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조건의 조정을 받았던 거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9월 FOMC 이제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와있죠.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이 조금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관련된 주 우리 나우로보틱스를 시작으로 반도체가 다시금 살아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수익을 안겨줬던 2차 전지의 부활을 알리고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섹터별의 순환매가 아주 긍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통해서 항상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도 현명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고, 제가 설명드렸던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가 되면서 조용한 빌드업에 빵 터트리는 과정이 나온다. 자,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왜냐면 외인의 보유 비중이 0.17%, 52%까지 점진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1.80%까지 약 4배 가까운 외인의 수급이 들어와 줬다라는, 지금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큰 자금들이죠. 5억 초과의 큰 자금들, 1억 원대부터 5억 원대 아직 매도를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은 기대와 같이 선반영으로 올라가는 자리고, 그 다음에 잠정이익이 발생을 하죠. 자, 그리고 나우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제휴로 3분기 영업이익 실적, 4분기 영업이익이 나오는 이 잠정이익 과정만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도 절대 수익 구간을 비껴나갈 수가 없습니다. 핵심 호재가 충분히 뒷받침이 되어 있고 외인의 수급들을 체크하시면 이 차트의 흐름을 파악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는 여러분들 전략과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나가셔야 됩니다. 단, 요 팩트 위주의 정보를 체크하셔야 되고 가지고 계시는 생각과 전문가들의 정보와 자료를 살짝 뒷받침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증권사에서 나온 3분기 투자전략 보고서죠. 제가 17년차 증권매 분석원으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면서 이 내용이 여러분들 25페이지짜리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들이에요. 자, 근데 내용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나우로보틱스님들 언제 올라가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어디까지 올라가는 재료가 동반이 되어 있는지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9월의 일정과 나우로보틱스 여러분들 7번의 앞으로의 일정들이 잡혀 있고요. 이 내용적인 부분을 체크하면서 기존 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이 두 장의 보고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열려있죠. 010-8037-4900번 나우로보틱스 이렇게 나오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5분 정도만, 10분 정도만 천천히 살펴보시면 공 하나가 붙을 수 있는 퍼센테이지의 수익을 만들어가는 가이드가 될 수 있다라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우리 나우로보틱스 꼭 체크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가 가장 불안하죠. 어디까지 올라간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1차 브레이크가 걸리는 요 라인에 대해서 사실은 여러분들 요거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보면 상장 후에 하방 압력이 길었죠. 여기까지는 올라가요. 무조건. 그럼 이 확신에 대한 100%는 없겠지만 전고점 라인까지 해서 차익 실현이 나옵니다. 그 이유가 꼬리가 없잖아요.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자, 하지만 변동성이 심할 수는 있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이미 나우로보틱스 주님들 560여 명 꾸준하게 소통하고 계시죠.
무료 링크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나우로보틱스 분들 계시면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 아직 준비 못한 텔레그램 소통방입니다. 상단에 마찬가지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열려 있으니까 참여 못하신 분들 이렇게 참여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실시간 시황이 그만큼 중요해요. 시황, 브리핑, 타점 구의 추천 종목까지 절대 놓치지 않고 준비해 보시기 바라도록 하고요. 시장 종합이 3390선까지 완벽한 자리에 구간이 형성이 되면서 빠져나갔던 외인의 순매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정부 정책 지원 발표가 나오면서 조방원의 섹터의 흐름에서 반도체가 또 살아나고 있죠. 자그마치 1조 245억이라는 투자 금액을 1차 금액으로 발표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가 매수의 종목들, 저점 매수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